지우야, 저거 이렇게 이거 올라갈 수 있겠어? 요거 타고 올라갈 수 있겠어? 요거 가볼까? 가보자. 자, 승우도 해봐. 자, 지우야 출발. 오빠 간다. 하나, 둘. 천천히 조심조심. 이거 밟으면서 가야 돼. 요거 요렇게 여기 밟고 여기 밟고, 그래야지 안 미끌러. 옳지, 옳지. 옳지. 으짜. 자, 어짜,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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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자, 미끄럼틀 타러 가자. 승우야, 지호랑 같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올 수 있어?
저쪽 어디야?
저거 점프 점프 하는 거?
가볼래?
갈래?
우리 동물은 못 가?
아니, 갈 수 있어.
왜?
갈 수 있지. 승우야, 미끄럼틀 탈래? 지호야, 미끄럼틀 아빠랑 탈까? 응. 가자. 으짜. 우짜. 아이고. 갑니다요. 어이구, 너무 좁아. 어이구, 어이구. 출발합니다. 우. 우와. 우와. 아.
또 타러 가자. 올라가 봐, 선이. 또 타러 가보자.
아, 뜨거.